일단 우리가 한번 쭉 셋리 보면서 아, special한 곡, 어, 예.
음. 어, 예.
우리가 또 special한 곡 하나를 준비했잖아요.
Yes.
그거를 어떻게 할지
엠아르씨.
오랜만에 작업이고 엠알씨 Let's get it.
아, 이번에 저희가 댄스 커버를 준비를 했습니다. 보이그룹과 걸그룹의 곡들 메들리를 준비를 했는데 또 팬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모습이고 기다렸던 모습들이어서 이번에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
이래가 리더로서 참 좋은 건 정말 완벽주의자, 정말 하나하나 꼼꼼히 다 하는 거 정말 너무 좋고요. 근데 그 정도라는 게 있잖아요. 저희가 이번에 그 커버곡을 커버 댄스 준비했습니다. 우리 곡이 아니잖아요.
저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아, 준비 어, 이래야 되는 게 있는데 희재는 조금 더 아, 이거 조금 귀엽게 귀엽게 해가지고 하면 안 돼? 약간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게 조금 뭐랄까 저희가 이제 또 나이도 조금 이제 들어가고 그런 좀 보완하는 건가 저거? 아, <laughs> 그래 그래 그래.
이 다리 이거 하나 그거 가지고 몇 번을 몇 번을 잡는지. 아니 좀 이렇게 웃으면서 조금 더 귀엽게 히아라분들 못 봤던 그런 모습을 무대 위에서 우리가 즐기면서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각도 하나 이거 하나 틀렸다고 저를 지적도 잡고. 예?
네.
발만 끼워가지고 이거 괜찮냐라고 하면 또 괜찮냐라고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 여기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다. 리더로서 딱 중심을 잡고 가줘야지 되지 않나 싶은데 이거 하고 이렇게 퉁퉁 하나요. 뭐, 뭐 이렇게 프리로 하고 그 다음에 거기를 어떻게 할까요, 근데?
스위치 할까?
정말 리더로서의 자질 또 하나가 또 있는 게 뭐 모든 의견을 다 수용하려고 한다. 좋게 말하면. 네, 오늘 이렇게 저희와 첫 번째 팬미팅을 같이 해준 히아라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늘 말하지만 오래오래 노래하고 오래오래 히아라를 찾아가는 그런 가수, 그런 세븐어스, 그런 희재, 그런 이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마이크를 놓지 않을 테니까요. 끝까지 우리 세븐어스 응원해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앞으로도 더 좋은 앨범 또 더 다양한 음악으로 여러분들 찾아갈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가수로서도 사람으로서도 언제나 멋지고 힘이 되는 아티스트가 될 테니까 여러분 저희와 오래오래 곁에 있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히아라가 있기 때문에 세븐어스가 있다. 세븐어스가 노래할 수 있는 이유도 히아라다.
네, 그럼 지금까지
세븐어스였습니다.
어려운 단어가 있거든.
어.
앵콜이란 단어.
앵콜.
앵콜 해봐 다시.
앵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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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 앵콜. 앵콜. 앵콜. 앵콜. 앵콜. 앵콜.